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서리 예쁘게 박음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통은 우리 요 모서리 박을 때 요렇게 접어서 요렇게 박고 또 여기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박아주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런 경우로 많이 박는데 이렇게 박으면 여기가 많이 투박하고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모서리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커펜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먼저 시접을 저는 2.5cm를 주겠습니다. 모두 선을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요 꼭지점에서 제로를 갖다 놓을 겁니다. 0, 0을 갖다 놓고 요 길이와 요 길이를 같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1, 2, 3, 3.7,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1, 2, 3, 3.7 똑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그려줄 겁니다. 여기도 여기 0, 0을 갖다 놓고 0을 갖다 놓고 1, 2, 3.7, 여기도 1, 2, 3.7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제로에 갖다 놓고 여기도 제로에서부터 1, 2, 3.7, 1, 2, 3.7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꺾여지는데 여기에서 또한 시접이 1cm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시접이 1cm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럼 완성돼서 봉제가 되는 완성은 1.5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도 여기까지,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고 잘 꺾였나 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네, 여기는 조금 더 많이 꺾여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요 다리는 시접자가 있으면 요거 이렇게 대서 이렇게 꺾어주면 좋기는 합니다. 요거 먼저 여기다 이렇게 대서 한번 해볼까요? 의지하고 꺾기 때문에 쉽게 꺾어질 수 있습니다. 다시 여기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도 다시 한번 꺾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꺾은 데인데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여러분, 이제 이 다음에는 기술이 좀 향상되면 이렇게 다리미로 다리지 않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약간 꺾은 거 이 금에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여기다 맞춰서 네, 이렇게 다렸습니다. 봉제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 여기 꼭지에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만 박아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한번 제가 박아보겠습니다. 바늘을 여기 이렇게 꽂아놓고 되돌아 바퀴 하고, 여러분 여기는 되돌아 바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실을 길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 원단은 두꺼워서 울지 않는데 원단이 얇은 건 거의가 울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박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펴서 박을 겁니다. 이 시접도 이렇게 펴서 이렇게 꼭지점 여기까지 박는다 했습니다. 여기서 여기 맞습니다. 이렇게 꽂아놓고 여기 되돌아 바퀴 해주고, 여기서 되돌아 바퀴 해줘도 되지만 되돌아 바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접고 여기도 똑같은 반복되는 작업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맞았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네, 여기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박아주면 됩니다. 여기가 맞았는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 요 시접을 여기도 같이 이렇게 분배를 해줍니다. 이렇게 분배를 해줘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네, 이렇게 접어주면 되는데 투박스럽기 때문에 요 시접을 이렇게 잘라낼 수도 있습니다. 0.7 정도 남겨주고, 이렇게 0.7 정도 남겨주고 잘라줄 수가 있습니다. 잘라줍니다. 잘라준 다음에 이 시접을 속에서 이렇게 갈라줍니다. 손을 넣어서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여러분, 요 지금 제가 이거 모서리 이렇게 하는 건 우리 티셔츠나 스커트나 모든 이렇게 마무리되는 부분은 이런 방법으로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고 투박하지 않고 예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폭이 1.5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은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워낙 적다 보니까 저는 1.5를 해줬는데 좀 큰 거라면 3cm를 줘서 여기가 2cm 이렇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한번 이렇게 또 다림질을 해주겠습니다.
네, 잘 다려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좀 넓어 보이나? 네. 박다 보면 이게 늘어납니다. 늘어나서 어떻게 박아주냐면 여기서부터 박겠습니다. 이렇게 박아주는데 이런 송곳이나 이런 쪽가위로, 저는 쪽가위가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코너 사선 있는 부분부터 되돌아 박기 해서 이걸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밀리지 않게. 그렇지 않으면 밑에 걸 이렇게 해서 살짝 잡아당겨줘야 됩니다. 밑에 거 이렇게 해서 살짝만. 근데 이거 이렇게 눌러주는 거 아주 네, 좋습니다. 밑에 거 잘못하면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송곳으로 여기 이렇게 보면 벌써 이만큼의 볼륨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어줍니다. 이렇게 밀리지 않게 이렇게 밀어주면 여기서 끝에서 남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도 네. 요거에 바늘은 박지 말아야겠지요? 네. 저는 여기 쪼까위가 훨씬 편리합니다. 넓은 면적을 이렇게 밀어주기 때문에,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여기도 미리 이렇게 밀어주고 시작합니다. 노루발 들고 이렇게 밀어줍니다. 다시. 네, 여기서 되돌아박기 하지 말고 여기 와서 처음 시작한 데서 두 단만 네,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코너가 예쁘게 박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직각이 모든 선이 직각이 맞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직각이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박은 후에도 이렇게 직각, 여기도 직각 이렇게. 네, 만약에 직각이 안 이루어지고 여기가 이렇게 삐죽하다 그러면 다리미로 이렇게 다려주면 됩니다. 네, 코가 덜 나왔습니다. 너무 너무 삐죽하게 나오는 것보다 네, 이 정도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 한번 봐주세요. 끝끝에 이렇게 박혔습니다. 잘 박힌 것 같지만 요 선이 직각이 되지 않으면 아름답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보면 여기가 보이나요? 자가 보일 경우에는 직각이 이루어지지 않고 여기가 삐죽할 경우에는 이렇게 송곳으로 이렇게 서서 다리미로 다려주면 아주 직각이 잘 이루어집니다. 선이 반듯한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네, 여기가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때는 이렇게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이렇게 삐죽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여기 반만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여기가 직각이 선이 직선이 되는지 여기도 이렇게 좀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네, 이렇게 잡아당기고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